우리 집 가야 되겠다.
할머니가 갖다 드려. 또 할머니 갖다 드려 이것도.
몰라.
와, 다 돌려준다.
잘 가라.
도경아, 가자.
도경이라.
도경아, 빨리 와.
내려오는 거는 알고.
자, 이거 할아버지 아빠 갖다 드려. 아빠 아빠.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 잘한다.
와, 박수, 박수.
아이고 박수.
야, 주신 분에게 박수를 이라니.
아유, 야 말도 빠르게 했고 행동도 빠르게 했고.
돈 내기 싫다는 온 세상에 다 돈바닥이 이제.
도경아, 그 받아온나? 좋은 데에 사먹게 이리 온나?
좋은데.
좋은 데에 사먹자 이리 온나?
돈 내기 한 명이다 야.
예.
돈 내기 한 명.
오늘 어디 가야 되니까.
예,
가세요.
아 참에.
필요 없어요, 이래. 할머니가 돈 다시 드려. 다시 가져가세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.
뭐? 우유? 김도경, 이리 오세요. 안녕. 안녕.
아빠도 아빠.
아우, 놔두세요.
아빠 아니요.
아, 돈 몰라요. 돈 몰라요.
아니요. 이 까다
아, 놔두세요.
이 까다 사주라고.
아이고, 놔두세요.
아빠 아빠 줘 아빠.
가져와 일로. 일로 가지고 와.
너 찌.
할머니 갖다 드려.
주세요. 도경이 주세요 일로.
할머니 갖다 드려.
빨리 주세요.
아이고, 손도 털고. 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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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, 으쌰, 으쌰.
아이고 잘한다. 하나. 올라가봐 하나.
좀 올라가라고.
아,
어쩌라고.
더블 일반 남았지만.
바람기가 없어. 반대 예쁜데.
도경아, 가서 목욕하자. 이리 와.
집에 가서
아빠하고 목욕해라.
씻고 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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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아니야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저희들 닦았어.
저렇게 붙임성이 좋을까? 그래, 시도도 못한다는 말이 딱 맞네. 아이고.
오, 잘한다. 알았다. 아, 싫었다.
따라가면서 근다. 더
또 달란다.
또, 예, 또 관심. <laughs>
그라고.
너가 애가집 동네 가가 많이 사고 온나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요거 두드려, 요거 두드려.
너가 애가집 동네 가면 흔하다 마.
손 탈탈 털고.
어, 흔하다.
손 탈탈 털고. 아이고, 할머니한테가.
지금 뭔데 가지요?
지금, 예, 아, 지금 못 들어가요. 비행기가 없어요, 지금. 예.
코로나 때문에 꼼짝을 못 한다.
좀 있으면 이제 코로나 저 백신
예. 그래도 한국 사람도 이제 백신을 받은 사람은 이제 갈 수 있는데, 그렇지.
격리 안 하고 갈 수 있어.
장사를 하니까 빨리빨리 맞아.
그 이제 백신 맞으면은 베트남에서 비행기 있으면 우리가 가서 한 달 정도 있다 올라오고 이제.
베트남도 아이, 그 사람 못 살겠더라.
예. 날씨가 더워, 날씨가.
아이, 덥기는 막 오지게 덥구만.
날씨가 엄청 더워.
그리고 어디구만 추적기는 더럽게 추적구만.
어.
어? 아니 잘 사는 데고 못 사는 데고 다 그래.
아이고 해요 나는 먹을 게 많아졌더라 막.
막 바닷가도 가도 마찬가지고. 근데 거기는 가면은 과일이 흐르니까.
바이바이.
열대 과일이 흐르니까.
근데 베트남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은 살기가 좋아.
그렇지.
수영장도 뭐 안에다가 뭐 만들어 놓고
그래놓고 엄청 좋구만.
한 여기서 한 10억만 모아가지고 가면 돼.
10억?
어.
10억은 여기서도 잘 살아져. 그까지가 베트남까지 가가 살 필요는 없어.
여기서 10억 정도면 거기는 100억이거든.
아 그래 100억이라도 베트남 가가지고 베트남
어.
10억까지 안 해도 돼요.
말도 잘 못 오는데 그래 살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
1,000원이 그 만원인데.
우리가 한국에서 100억은 모으기 힘들잖아요. 근데 10억은 모으려면 모은다 아닙니까? 그럼 10억 모아가지고 베트남 가서 살면은 그 이자만 가지고도 떵떵거리고 사는 거라.
그래 가지면 뭐. 나지.
베트남이 저 먹고 그 대통령 그거 했다고 그거 했는데지요. 산에다가 그물 요래 돌려놨는데.
그래도 금이한테 돌아다 본다.
그거 맞지? 베트남이.
그거는 잘 모르겠는데.
어쩌줄게 아이고.
거기는 미얀마인가 아마 그럴 거야 아마. 베트남은 아니라. 그거는 베트남 아니라. 미얀마인가 막.
그 대통령이 그 국민들 먹고 살아라.
그래. 어. 맞아, 맞아.
돼지 감자를 심어줘 놓으니까 국민들이 그 금을 갖고 산을 만들라 했는데 금이 많이 없으니까 띠를 딱 돌려놨다.
우리가 아무도 없는데 우리
가자.
빨간 그게 눈에 보여?
아, 아유, 또 빗자루, 빗자루. 와, 집에서도 세탁기, 빗자루, 쓰레받기, 쓰레기통, 변기통 이런 것만 관심이 많다니까.
우리 장손이
어? 아빠, 아빠.
이제 가자.
<laughs> 이쪽 까줄게, 까줄게, 까줄게.
지지.
이제 가자. 이제 안 되겠다.